큐. 해수야, 그 특종 세상 있지? 거기다가 악플 단 그놈들 이름 전부 다 적어라. 오늘부터 화형식 해야 되겠다. 이제 내 혼자가 아니야. 미미하고 같이 있어. 그 어린 아를 욕하는 인간 시래기들. 그 다음에 내가 너희들한테 욕물 일이 뭐 있노? 내가 누구들한테 돈을 띠묻나, 누구 새끼를 건드리더나, 누구 마누라를 건드리더나, 너희는 그냥 안 둔다. 사이버 특공대리 왜 있어? 인터넷 악플은 숨어서 사람 말살시키는 너희는 독버섯이다. 야, 이 씨불레기들아. 야, 이 시베리 새끼들아. 야, 이 신발끈들아. 야, 이 개르치들아. 너가 익명으로 인터넷 닉네임 좋아하네, 이 신발끈들아. 이 조껍데기들아. 어? 내가 나놓을 거겠나? 나도 너거 찾아내가 너거 이름으로 내가 라이터 불러 지지고, 그 다음에 사이버 특공대가 와 있노? 내가 너거 찾아낸다. 악플 다는 것들 내 용서 안 한다. 내가 너거를 조질라고 내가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어. 지금도 몽골이다. 못 나가고 있다. 어? 한국 대사관에서는 협조를 해가지고 미미 비자를 받았는데 미미는 몽골 국적으로 돼가 있기 때문에 몽골 정부에 또 원하는 또 서류를 떼야 되는데 브레이크가 걸리가 있다. 너가 숨어서 댓글창에 나오는 대로 씨부리제. 넘어갔으면 데모 받고 잘 된 놈 한 놈 못 봤다. 내가 와 너희들 입심에 올라가 어? 씹혀야 되노. 마음대로 씹어라. 다 정리해 줄게. 예수야, 알겠지? 오늘부터 나는 악플 다는 놈들 죽이는 저승사자 염라대왕 유퉁이다. 카트!